이 가슴이 있는데 가슴 밑에 횡격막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횡격막을 올리면서 가슴이 올라가면서 어깨가 올라가는 건 흉식호흡. 이 가슴을 쓰지 않고 배를 사용하는 것은 복식호흡. 복식호흡 중에서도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하셔서 엄지손가락을 배꼽에 대면 배꼽이 중단전, 이렇게 내리면 중지가 하단전, 요 배꼽 위에 1인치가 상단전. 하단전을 누르면서 천천히 고르고 길게 날숨을 쉬는데 숨을 들이마시고 둘 하면 천천히 고르고 길게 날숨 내뱉겠습니다. 손 이렇게 해보세요. 하나 하면 코와 입을 사용해서 공기를 비교적 빨리 들이마시겠습니다. 하나, 둘. 근데 중요한 건 목을 열어줍니다. 하품하듯이 하품하기 직전의 모습으로 구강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아, 아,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아, 아, 예. 여기를 닫고 아, 아 하면 짜증나거든요. 피곤해 보이고, 네. 신경질적으로 보이고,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목을 열고, 아, 아, 부드럽게 시작. 아, 아, 네. 숨을 들이마셨다가, 아, 밀어주면서 배에 있는 공기를 토해내면서 발성하는 거를 하단전, 공명, 그리고 머리로 올려주면 두성 발성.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하단전, 몸을 움직이세요. 하단전, 공명, 두성 발성. 네. 자, 그러면 숨을 들이마시고, 아, 날숨을 통해서 호흡을 내뱉으면서 그 호흡량을 가지고, 네, 구강을 열어주고 공명음을 주는 발성이 이제 하단전, 공명, 두성 발성인데, 그걸 살짝 올려주면 이렇게 됩니다. 두성으로. 아, 에너지가 딸리면 다시 충전. 아, 아, 목에 힘 빼고 밀어주는 에너지 가지고 발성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아, 이거를 도레미파솔라시도로 계명으로 바꿔서 한번 할 텐데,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구강을 열어주고 음을 띄워서 두성으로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네. 아리랑 노래라는 게 있어요. 클래식한 음악을 통해서 발성하는 거를 클래시아 발성이라고 하는데, 아리랑 가지고 한번 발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근데 목에 걸리지 않아야 돼요. 목을 걸리지 않게 하려면 구강을 열어줘야 되는데, 구강을 열어주는 방법은 하품하기 직전의 모습으로 구강의 구조를 만들어준 다음에 호흡을 채워서 이거를 내뱉으면서 이 에너지를 가지고 발성합니다. 자, 아리랑 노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자, 배에다 힘을 주고 하, 시작.
하.
좀 더 힘을 줘서 하, 시작.
하.
하!
하.
기합 넣듯이 배심으로 하는 거예요. 여길 쥐어짜는 게 아니라 하! 시작.
하.
하, 하, 하!
하. 하. 하.
열중쉬어.
열중쉬어.
전체 차렷.
전체 차렷.
받들어 청.
받들어 청.